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최근 로블록스 인턴이 해고되는 일이 일어났는데 이 게임을 하다가 적발돼서 해고당했다고 해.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문제가 된 게임은 스노위 자이언티스 알피라는 게임인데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거인으로 상황극을 할 수 있는 게임이야. 자신의 캐릭터를 거인으로 만들 수도 있고 그냥 일반 캐릭터로 다닐 수도 있는데 거인이 되면 다른 사람을 잡아서 먹을 수도 있지. 얼핏 보면 그냥 롤플레잉 게임 같지만 사실 이건 패티시 게임이야. 패티시는 사람이 아닌 물건이나 특정 신체 부위에서 성적 쾌감을 얻는 것을 말하는데 이 게임의 제작자인 사빅팔육일육은 스스로를 큰 여자를 좋아하는 이상한 남자라고 소개하고 있고 로블록스로 만든 성적인 컨텐츠를 게시하는 사람이야. 그는 본인의 성적 취향이 담긴 게임을 알게 모르게 노출하고 있었던 거지. 그리고 이 게임을 즐기는 사람 중에 로블록스 인턴이 포함되어 있었어. 라카몬이라는 이 유저는 로블록스 공식 인턴 그룹의 그룹원인데 이 게임이 패티시 게임이란 걸 알고 플레이했고 로블록스가 이 게임을 원하지 않는다면 이미 게임이 삭제되었을 것이라며 이 게임을 즐기는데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기도 했지. 이 내용이 밝혀지자 로블록스는 바로 해당 게임을 삭제했고 라카모니에게 주어졌던 인턴 배지도 회수했어. 뿐만 아니라 로블록스 인턴 그룹에 있던 권한을 강등하기도 했지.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변태적인 게임들이 아이들에게 노출되고 있다며 걱정하는 한편 로블록스가 신중하게 직원을 고용해야 한다며 질책하는 목소리를 내기도 했어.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